다음에 또 뭐 이런 기회가 있겠지, 이런 다음에란 말은 정말 뭐 기약할 수 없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다음이 아닌 오늘로 저희가 또 목표했던 승격이 이룰 수 있도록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사월의 봄이었습니다. 지워졌지만 결코 잊혀지지 않은 알파벳 두 글자 에스케이를 넘어서 부천은 어제의 한을 내일의 꿈으로 바꿨습니다. 십이월의 겨울, 남겨진 사람들은 또 하나의 꿈 K리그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십이 년 전 K리그 투의 첫 발걸음을 뗐던 이곳 수원에서 부천의 K리그 투 마지막 발걸음이 이렇게 남겨집니다. 부천의 동화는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정말 저희 팬분들이 어, 열정 하나만큼은 축구를 부천에프씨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어느 서포터 못지않게 저는 열정이 가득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제 선수들이 홈에서 성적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 선수들이 조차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는데 우리가 조금 뭐 느슨하게 할 수 있겠냐고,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냐. 선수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저는 진심으로 저희 팬분들이 뒤에서 열렬히 저희 선수들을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Acho que foi, acabou perfeito pro Bucheon. É, não tem outra palavra, é só foi tudo perfeito pra gente, a gente tá muito feliz. É difícil falar isso porque, né, é, pra gente ganhar o jogo a gente precisa, lógico, que eu faça gol, assistência, só que também a gente precisa dos zagueiros pra defender bem, pra o goleiro defender bem. Então acho que é um conjunto. Acho que eu tive sim uma grande ajuda, né, com meus gols, assistência, só que o time todo foi muito bem a temporada toda. Continuar mostrando o que eu venho mostrando nesses últimos dois anos, né? É só dar sequência, não tem, não tem nada de diferente. É só continuar do mesmo jeito.
제가 이런 자리를 상상을 못 해봤어요, 솔직한 말로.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일부 리그 구단주 조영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저희 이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정말 부상 없이 지금까지 잘 뛸 수 있었던 거는 저희 트레이너 세 명이 있거든요. 어, 경기 전날에 항상 밤 열두 시가 넘도록 저희 선수들 마사지 해주고 정말 손에 장갑에 땀이 찰 정도로 정말 저희 선수들 열심히 마사지 해줘서 여기 있는 세 분들한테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브리가도. 아까 경기 끝난 직후에는 사실 눈물이 좀 많이 났거든요. 버스 타고 돌아와서 퍼레이드 하니까 사실 기쁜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아! 어, 오늘 그리고 지난 일 차전 승강 플레이오프 때 보여줬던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우리 부천이 경쟁력 있는 팀으로 일부 리그에서 살아남고 또 살아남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또 거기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팀으로 거듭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수들이 일부 리그 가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승격했어요 저희! 갑니다!
일부 승격 축하합니다. 화이팅! 화이팅!